어머니 먼저 드시고 계세요. 식으면 맛이 없어요.
음.
아이,
어, 같이 아들하고 같이 먹자 우리. 맛있게 먹자.
드세요, 먼저 드세요, 어머니.
아니야, 나는 우리 아들 없으면은 먹은 적이 없어요.
아하, 먼저 드시면 되는데.
어떡해.
물도 안 먹었었던 것 같아. 애기들 올 때까지는. 그게 독한 게 아니라 그렇게 사랑이었었나? 아무튼 애들이 밥을 안 먹으면 애들 배가 얼마나 고플까 해가지고 밥이 안 넘어갔어.
빨리 드세요. 이제 요즘은 또 좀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나는 옛날이랑 똑같아.
그래요? <laughs> 내, 내가 배가 고파가지고.
약간 시끄러운 거야.
저러면 또 며느리가 진짜 불편하지.
음. 드세요.
맛있겠다.
드세요, 드세요.
뭐 많이 드세요.
네. 그래, 이렇게 찌개 있고 반찬 이렇게 기본 있잖아, 엄마가 해주신 거. 응. 이렇게 해서 밥을 먹어야지. 지금 이제 또 이제 출근해야 되잖아, 일하러. 애기들 가르쳐야 되잖아. 그럼 얼마나 힘이 들겠어. 밥을 먹어야지.
몸 메이지.
응, 응.
응, 내 물 좀.
내, 내 물, 내 물도 승열아.
어, 알겠어.
내, 내 물, 내 물도 승열아.
어, 알겠어.
승열아, 어머니 물도 같이.
응, 응.
들어가는 김에. 승열아, 황금이 밥 줬나, 우리?
에이.
승열아, 황금이 밥 줬나, 우리?
뭐라 그랬죠?
정말 해맑다.
아. 아가.
네?
아, 이제 결혼한 지 지금 몇 달이지?
우리 보자.
응.
일월 이십삼일 날 결혼했지.
응.
꽤 됐죠? 한 일 년 돼가네.
구 개월 됐지.
응.
그러면은 승열아, 그거보다는 자기야? 여보? 아들은 어떻게 불러? 며느님한테?
내 물건 해야지, 해야.
아유, 그래도 다정하게 여보.
아니야, 그거는
응, 응.
세대가 바뀌었어.
맞아.
아, 세대를 떠나서 그냥 하나.
아, 그냥 뭐.
어.
집안 차, 집안별로 차이가 있는데.
그치, 그치.
그리고 저는 어리다 보니까 오히려 막 승열아, 승열아 이렇게 친구처럼 지내는 게 더 편해가지고.
근데 그래, 아유.
아, 난 별로. 여보.
여보 막 자기.
근데 요새 젊은 사람들 결혼하면 다 이름 불러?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엄마 입장에서.
이것도 바뀌었다. 옛날 같아 이렇게 하면 가만히 있는데 다 이유를 설명하잖아, 며느리랑 아들들이.
맞아. 저, 저런 거 들으면 더 화나.
아,
더 화나.
어, 네 그러면 되는데 이유를 얘기하면 막 화나.
어? 아들.
저 갈게요.
응.
갔다 올게요.
몇 시 와?
저녁.
응.
갔다 올게.
응.
엄마 식사하셔요.
응, 응. 문 열어줄게, 엄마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문 열어줄게, 엄마가.
그냥 엄마 잘 모셔.
응, 응, 응.
엄마 잘, 어머니 잘 챙길게.
응.
가.
안녕.
엄마 나오지 마.
김영희 씨 앉아 있어.
아직 밥을 다 안 먹었어요, 영희 씨는.
아니 남편 나갈 때 인사 안 합니까?
왜 아니?
어, 저기, 저기서 하죠.
왜 앉아 있어?
같이 나가야지.
현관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아, 그래요? 갔다 올 사람인데.
이게 젊은 애랑 살아서 그래. 나이 많은 사람 살아야지.
신기하네.